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발
준비 시작. 세 명만 해, 세 명만. 세 명만.
꼬마입니다.
노래 없이 하면 준비. 아니, 있어. 시작. 안녕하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뒤를 돌아라. 땅을 짚어라.
만세를 불러라. 불러서.
잘했어. 네.
다 나와.
조금 여유 좀. 아니, 앞으로 가야죠. 앞으로 가야지. 박자 맞춰서. 음악 주세요. 음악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
둘만 해, 둘만 해.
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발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수면 다 해봐.
야, 서연아.
다시 음악 주세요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.
혼자 혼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해보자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 연속 재생으로 해놔. 연속 재생. A 돌 돌아가는 거 있잖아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무것도 안 해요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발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빨라. 다음. 뒤에서 뒤에서 들어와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들어와서 하던가.
안 보여, 나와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
탈락.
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 잠시 후 게임
Five.
아씨 미치겠네 진짜.
그다음 저 할래요. 그다음 나야.
틀어봐봐. 음악 틀어봐봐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탈락.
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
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지켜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
아, 아.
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아, 아. 충전 안 했어. 오빠 없어? 자기야, 배터리. 야, 언제 시작하냐? 다섯 시 분이냐?
천천히 해도 돼.
아, 음악 줄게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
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지켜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죽어야지. 빨리 죽어야지.
자, 준비. 네. 준비.
음악 주세요. 음악 주세요.
자, 바로 해주세요, 바로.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충전하면서 마이크 안 나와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지켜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원래 이 반대편으로 나가야 돼. 이 둘이 이쪽으로 오잖아. 반대편으로 와야 돼.
누구십니까?
열 시간을 해봐야 돼. 열 시간 공연 해봐야 돼. 쉬지 않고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죽겠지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지켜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연속이나 연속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자기가 찍어야 되는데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
다음 수민이. 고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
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.
탈락.
바로 바로 죽어야지.
이제 시작하면 되잖아요.
다 했어? 서현이 한 번 더 찍을까? 서현이 한 번만 하자. 음악 줘.
달려가야지.
음악 주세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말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성공.
성공이 아닌.
성공 성공. 마이크 원래 안 됐어? 마이크 원래 안 됐어?
됐지.
두 개 다 됐어?
어.
밖에 안 됐는데.
어, 어.
이게 연결이 안 되는 거야. 원래 누르면 연결이야?
힘들하면서 안 되는 것도 있어요.
마이크 두 개가
그런 애들 있었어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한 개만 쓰는
나보다 동생이에요.
알죠? 애들 바나나 있대.
아니,
아니
아니,
아니야.
바나나 들어있는 거 첫 번째로 첫 번째. 그거 옷을 갈아입혀. 아니 그게 낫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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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아. 아, 아, 아. 엠씨님?
야, 승훈아!
저 바나나.
너 리본하고.
아, 레비치. 재찬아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뒤에 있어, 뒤에.
우리 마주보고 해, 마주보고.
탈락.
왜 안 돼?
커피 너희 해보고 싶어?
할래요.
다시 해, 그럼 한번. 엄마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탈락. 가시 많이 없어졌어. 너희 누구 해보고 싶은 사람? 서서 할 거야, 들어올 거야? 서서 할 거야, 들어올 거야? 서서 할 거야? 음악 주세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, 꼬마야, 뒤로 돌아라.
꼬마야 꼬마야 나를 지켜라. 꼬마야 꼬마야 말 들어라.
오, 탈락.
잘 가거라.
나가 이제 그만. 다른 사람도 해봐야지. 한 번만 더 해.
예은이 저기. 너도 가서 빨리 줄넘기.
야, 둘이 손잡고 해.
네가 더 돌려야 돼.
둘이 손잡고 해. 뒤로 돌지 마. 그냥. 생각이야.
언니 울어?
아니야, 안 울어. 눈에 뭐 들어갔어. 할 건 빨리 해.
언니 더워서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
탈락. 다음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지켜라. 꼬마야 꼬마야
커피 아니야. 탄산수야, 탄산수.
물이야, 물.
꼬마야 꼬마야
탈락.
저렇게 줘봐야지.
잠시 후
영상을 내가 못 찍어. 이거 영상을 내가 못 찍는다고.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
탈락.
꼬마야 꼬마.
넌 왜 안 해, 예은아?
<laughs>
소리 질러.
소리 질러야지.
예은아 일로 와서.
마이크를 여기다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?
애들을 마이크 붙여주는.
너무 불편한데?
근데 왜 엠씨가 다 어디 갔어요?
일곱 시 반에 시작하는 거야. 아, 다섯 시 반에. 멤버는 다섯 시 반에 시작할 거예요.
어.
오징어 게임 지 오늘 오징어 게임.
어?
오징어 게임.
나도 시작할게.
그냥?
그거 램프를 하자고.
그냥 램프를 한다고?
오징어 게임 하고 램프를 하자고. 아니면 중간중간에 할 거야.
그래서 옷을 위해
중간중간에 하자니까 그냥.
그러니까 어떻게 램프 시작하면서 중간에
근데 사이다 맛인데 왜, 왜 커피 맛이 나?
그럼 오징어 게임 먼저 하고 좀 바나나 해볼까? 근데 그걸 다 한 번에 다 할 수 있어.
저기야, 오빠!
자, 음악 줘봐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탈락.
야, 너가 너가 생각하면 나도 그리 탈락한다 했지?
또 할 거야?
입에서!
입에서
입에 속해달래.
줄넘기를 좀 빨리 돌려야 될 것 같더라고. 더 빨리 돌려야 될 것 같아. 좀 어려우면 됐어? 음악 주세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탈락.
이게 안 되는데? 이게 안 되는데? 소리가 안 나!
너 영상 찍어줘. 아빠 거. 너 거 음악 틀고 영상 찍을 수 있잖아. 아니 넌, 난 손이 없어서 그래.
멀티가 안 된다고.
빨리 찍어.
노래 틀어. 이거.
말고 해야지.
나 노래 틀고 나는 할 수 있어. 찍는 거야. 아니.
찍으면서 곡살 주면 되는.
주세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, 꼬마야, 뒤로 돌아라. 꼬마야, 꼬마야, 나를 짚어라. 꼬마야, 꼬마야, 한 발 들어라. 꼬마야, 꼬마야, 잘 가거라.
성공. 뭐야, 예빈이 왔네. 예빈아. 여진이 한번 해보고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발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성공. 한번 주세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발 들어라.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.
성공. 너무 쉽게 하는데? 이제?
잘하는데.
근데 이런 이 컨텐츠는 죽어야 되는데? 죽어야 재밌는데? 틀려야 재밌는 거야. 이 배속 되나? 설정에서 이 배속 해봐.
자기야, 좀 붙여라. 저기, 저거 가운데 주저앉는다.
어떻게
양면, 양면 테이프.
아는 게 없던데요?
아는 게 없어요?
전소미 거 나왔잖아 이번에.
네?
전소미 나왔어 이번에.
아, 하고 싶은데 머리가 시간도 많이 없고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못 하는 것 같아요.
며칠 전에. 사랑이처럼 했으면 좋겠다. 임사랑처럼. 소방차 노래부터 다 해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소방차는
탄산 드세요, 탄산?
아, 뭐 있으면.
이거 너무 안 시원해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일 점 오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 꼬마야 나를 짚어라. 꼬마야 꼬마야 한 발
입에서 못 들리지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 꼬마야
혼자 잘한다. 혼자 잘할 것 같아.
꼬마야 꼬마야 한발.
어.
마지막.
어, 어. 우리 친구들 옆으로 다 서세요. 이제 시작할게요.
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누구십니까? 꼬마입니다.
승훈이 있는 데로 가. 어디 갔어? 미은아, 승훈이 있는 데로 가. 이제 램프를 할 거야, 빨리.
아, 아빠. 그, 어떻게 이거는? 고정 게임. 뭐, 이거 순서 말했잖아.